안녕하세요. 2025년 4월 24일 현재 시간은 새벽 2시를 조금 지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보시면은 좀 클리어 키트들이 있죠. 예, HG 제품들이고요. 최근에 조립해본 clear HG 좀 한정판 클리어 키트들 좀 이렇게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저도 건담 처음 입문했을 때는 클리어 키트가 멋있어 보이다가 좀 일반판들 만들어 보던 시점에서 클리어 키트를 보니까 또 그렇게 이게 왜 이쁘다고 생각을 했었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근데 또 이 제품을 시작으로 클리어 키트를 다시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laughs> 클리어 키트의 또 매력에 또 빠지게 되었습니다. 클리어 키트들의 매력하면 이제 좀 화려함이 있는 것 같아요. 화려함이 있고 좀 그리고 거의 한정판들이 많다 보니까 그만큼 수집하면서 약간 자부심? 뭐 자부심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한정판을 가지고 있다 하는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뭐 일단 보니까 처음 봤을 때 느꼈던 대로 좀 화려해서 이쁘다 하는 생각이 제일 처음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오늘 조립을 완료한 게 여기 있는 더브로 다이버, 예, 이 제품이고요. 그리고 예전에 조립했던 게 이제 즈고크하고 샤아 전용 자쿠, 이제 샤아 전용 키트 3개를 해가지고 한정판으로 합본으로 해서 판매를 했던 제품 중에서 이제 즈고크하고 샤아 전용 자쿠는 미리 조립을 했었다가 이제 겔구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조립을 완료해서, 예, 3종 세트 다 완성을 해서 이렇게 한 번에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즈고크부터 보자면은 즈고크 만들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약간 그 소세지 색깔, 이런 주황색으로 보이죠? 예, 주황색 클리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쁘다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이 검정 색깔 약간 유광 느낌 나는 이 부분에 이 빨간 색깔, 좀 진한 빨간 느낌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 빨간 색깔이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좀 클리어 키트의 특이한 점은 이제 안쪽이 보인다는 점인데 HG 제품이다 보니까 내부에 프레임은 없어가지고 좀 밋밋하게 보이긴 합니다. 예, 근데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HG 즈고크 자체가 좀 옛날 키트다 보니까 좀 가동이나 이런 면에 있어서는 좀 아쉽긴 한데요. 좀 헐렁헐렁하게 되는 부분도 있고, 근데 클리어 키트다 보니까 좀 다 감안하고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조립했던 게 이제 이 샤아 전용 자쿠인데요. 좀 제가 포징을 좀 애매하게 <laughs> 해놨었는데 이렇게 좀 보여드리자면 이 제품도 좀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좀 심심한 느낌도 있고요. 좀 이렇게 관절 같은 부분이 좀 투박하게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가동은 그렇게 좋지 못한 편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 리바이브 자쿠도 있고 막 그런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살짝 아쉬운, 예, 그런 느낌입니다. 이 클리어 3종, 예, 샤아 전용 3종 이 키트 클리어 한정판 자체가 좀 이렇게 오래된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이 제품이 좀 투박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외형은 상당히 이쁩니다. 좀 자쿠에는 요 아까 제가 칭찬을 하면서 말씀드렸던 이 짙은 붉은색 이런 부분이 없어가지고 전체적으로 그냥 소세지 색깔의 클리어 버전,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보면 되는데 색상으로 보면 주황색 클리어라고 보여져요. 예, 그런 부분이 있고 이쪽 부분이 이제 갈색 클리어인데 갈색 클리어 같은 거 자세히 보면은 좀 이쁩니다. 요 클리어 부분 색상도. 그리고 백팩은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근데 이제 옛날 키트다 보니까 안쪽에 프레임 같은 느낌은 없고 이렇게 좀 투박하게 이렇게 보여지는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뭐 HG 제품이기 때문에 그 점은 뭐 감안을 해야겠죠. 예, 자쿠. 예. 옛날 HG 자쿠를 클리어화한 것 같아요. 예. 최근에 나온 리바이브 자쿠는 아니고요. 그리고 겔구그. 아, 겔구그는 진짜로 제가 좀 애증이 있는 키트인데요. 처음 입문을 했을 때 겔구그를 보고 아, 이거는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이런 느낌을 많이 들었었는데 무장도 좀 이렇게 너무 투박하게 생겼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때 그러면서 구매한 건 또 자쿠였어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했는데, 예, 겔구그도 보다 보면 좀 매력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좀 이렇게 폭군스러운 모습? 약간 뭐 깡패 같은 모습의 좀 헤드, 예, 헤드가 좀 상당히 특이하더라고요. 예, 그런 헤드 느낌도 있고 저 허벅지도 두껍고 좀 이렇게 스커트 부분 이쪽 부분도 좀 두껍고 그래가지고 좀 투박해 보이지만 이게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점 이 지형 기체들의 매력에 좀 빠져가지고 이 겔구그도 결국은 또 마음에 든다 이런 느낌이 받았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나온 키트의 그 클리어 버전이기 때문에 좀 가동이나 이런 게 많이 투박합니다. 많이 투박하고 무장을 지는 부분도 좀 아쉽기도 하고요. 예, 근데 클리어 컬러 자체가 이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붉은 색깔 이쪽 부분은 좀 진한 붉은색으로 잘 나왔고, 그다음 소세지 색깔 부분은 이렇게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주황 색깔 느낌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붉은 그 검정색 부분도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이쁜 그런 키트입니다. 그리고 방패의 이 검정 부분도 클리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클리어 검정색 느낌도 꽤 괜찮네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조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좀 무장이 특이하죠, 겔구그 같은 경우는. 예. 이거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오늘 완성을 한 더브로 다이버 뭐 거기 나오는 제품인데요. 보시면은 약간 이 샤아 전용 색상과는 당연히 차이가 있죠. 예, 보시면은 이제 쪽 이 부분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핑크 색깔의 클리어 버전, 예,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이제 트람장 컬러의 좀 시그니처 색상이라고 봐야겠죠. 예, 이거랑 약간 진한 부분, 이쪽은 약간 그 살구색? 예, 그거의 클리어 버전인 색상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완전 붉은색이다기보다는, 예, 완전 붉은색은 좀 발바닥 쪽에 이쪽이 좀 붉은색이고, 이쪽은 약간 살구색 느낌? 예, 그런 느낌의 클리어 컬러입니다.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뒤쪽 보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이 키트 같은 경우는 좀 내부에 어느 정도 프레임이 좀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팔 부분도 그렇고 다리 허벅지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확실히 클리어 키트 같은 경우는 이 안쪽이 보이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약간 프레임이 있는 키트들이 좀 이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는 듭니다. 아주 RG 아니면 MG, PG급은 클리어 키트를 제가 실물로 본 거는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건 잘 모르겠는데 MG나 예, RG 쪽이 좀 이쁘지 않나 싶습니다. 또 RG는 많이 오밀조밀 해가지고 조립하는데 상당히 힘들 것 같아가지고 RG 키트는 해볼지 안 해볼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반다이의 컬러 클리어 제품들 상당히 멋진 그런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조립해본 클리어 키트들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려봤고요. 다음 조립은 아마 조이드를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조이드 중에서 뭐 이것저것 일단 가지고 있는데 뭐 어떤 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냐, 그리고 뭐 구매를 어떻게 했다 이런 거를 좀 남겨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남겨보려 합니다. 예, 영상으로. 예, 가지고 또 봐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뭐 이거 만들어 달라라는 식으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